오늘 9월 17일입니다. 한국에서는 추석날이고 지금 4시 50분 정도 됐으니까 11시 거의 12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어서 차례들은 지내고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일 것 같네요. 가족들과 풍성한 추석이 되시길 바라고, 오늘은 랜페를 타고 마드리드로 가게 되는데 7시 6분 기차입니다. 근데 지금 5시 정도에 나가는 이유는 여기는 또 비행기 타는 것처럼 기차 탈 때도 수화물 검사가 엄격하고 줄도 되게 길더라고요. 그래서 여유 있게 가려고 합니다. 근데 16도, 온도는 기온은 16도인데 바람이 약간 불고 있어서 춥기도 하네요. 그리고 왼쪽 눈에 지금 약간 염증이 생겼는데 오늘은 마드리드 도착하면 파르마시아 약국에 가보려고 합니다. 약 먹고 바르면 낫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마드리드 기차역으로 Vamos! 저 위에 달 보이나요? 여기서도 보름달은 두둥실 떠 올라 있습니다. 달은 하나인 것 같아요. 이 달 보면서 소원 저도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 타러 가는 도중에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대성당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곳을 지나가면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 다시 올 때까지 차오. 조만간 다시 올게. 안녕. 아침에 제일 먼저 이 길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이유는 깨끗하게 매일매일 물 청소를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다니니까 쓰는 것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는 듯해서 물 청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집 문 열었는데, 근데 그거는 내가 사고자 하는 거는 없네요. 안타깝네요. 있으면 좋으련만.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안타깝습니다. 어제 너무 늦은 시간이 되어버려서 선물 구입을 못했어요. 다른 방법에서 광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기차역까지 Vamos! 저렇게 바로 청소를 하면서 지나가죠.
멋지죠? 깨끗하게 또 이렇게 환경 정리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I love Santiago. 이제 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Adiós. 어제 아침에 이 길을 지나가는데 KFC가 있어서 반가운 마음에 허겁지겁 달려왔더니 그때가 한 8시, 9시 이 정도 됐거든요. 문을 안 열었더라고요. 오픈 시간이 12시 30분입니다. 감히 한국에서는 생각지도 못할 오픈 시간인데 옆에 있는 버거킹도 똑같더라고요. 이게 나라마다 판매 전략은 다르겠지만 그런 점에서 보면은 한국이 참 살기에 편리한 것 같아요. 그 일을 하는 그 종사자들의 피로감은 당연히 있겠지만 이용하는 이용자 입장에서는 편리한 것 같아요. 이용자 입장이고 스페인은 판매자 입장인 것 같아요. 이 이른 새벽에도 어느 분은 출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은 어디나 있네요. 자, 이제 조금만 더 걸어가면 렌페 기차 콤포스텔라 기차역에 도달하게 됩니다. 배고픈데 기차역에서 뭐 좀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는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여기는 또 반대로 바람이 불지 않아서 좋네요. 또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산티아고 콤포스텔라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빨간 불이지만 여기는 교통 상황을 보면서 넘어가도 됩니다. 밑으로 계단을 내려가야 되는데 저는 바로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내려가는데 부담이 되거든요. 배낭이 무거워요. 엘리베이터를 타러 go go go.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고 적혀있네요. 기다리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올라오는 사람 없으니까 바로바로 올라옵니다.
PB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오줌 쌌나봐요. 냄새는 많이 나네. 열려라 참깨. 오케이. 지하철역도 고풍스럽고 멋있죠. 이렇게. 근데 현대적인 지금 뒤쪽이 버스 터미널 공사 중이어서 좀 구조가 애매한 것 같긴 해요. 공사도 오랫동안 하는 것 같고. 7시 6분 기차를 탑승하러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Bye. 타고 갈 기차는 7시 6분 마드리드 찬마틴역. 플랫폼은 1B에서 탑승을 하면 되는데 지금 <laughs> 너무 빨리 와서 5시 20분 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기차를 타러 갈 때 잘 보이나요? 여기서? 안 보이네. 이렇게 검색대를 통과해야 돼. 너무 빨리 통과해서 이제 기차를 타러 갑니다. 끝까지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뒤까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차갑네. 기차 타면 좋아지겠죠 뭐. 오늘 마드리드 가서 잘 쉬고 내일 모레 3일 쉬면 될 것 같아요. 저기까지 한 15분 정도 남았는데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한 10분 정도 기다리면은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오렌세도 가고 그디나 포르타, 갈리시아, 산브리아, 아무튼 다양하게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기다렸다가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차역이 그렇게 생각만큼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플랫폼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저쪽에 보이는 곳이 버스 터미널이에요.
지붕은 새로 만들었고요. 이렇게 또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Shove it in my back room. Kimberly, but you have stuff in it. Thank you very much. These are nicer seats at least than the last bus. We're all the way up there. Wow. See, that they knew it.
기차 타긴 좀 충전할 수 있는 곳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됩니다. 아, 약간 아웃 시켜놓고 한 3시간 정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드리드 vamos.
Sí, además es un idioma vehicular, quiero decir, no tienes que hablar perfecto ni hacerlo perfecto, simplemente saber ser capaz de un modo u otro transmitir el concepto. Sí, desde hace 4 años. Sí. No, está pasando, si tarda mucho, o sea, si no tarda mucho el Uber, igual cojo un Uber, son 20 minutos, 15, están en San
산마틴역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마드리드까지는 또 지하철을 타고 한 30분을 가야 됩니다. 또 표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아토차역을 바로 가는 거가 아니라 Nuevos Ministerios에서 바꿔 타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산마틴역이 하나, 둘, 셋, 넷. 네 정거장 가서 갈아타야 됩니다. 이게 아토차역까지 가는 패스 지하철 탑승권입니다. 4.5유로입니다. 잘 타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내릴 때 저 버튼을 내리는 사람이 내려야 됩니다. 아까 알려준 애가 잘못 알려줬어요. 여기서 갈아타는 건 아니라 트리부날에서 갈아타고 난 아토차역에 가게 됩니다. 아, 힘드네요.
서울 광장에 왔습니다. 6년 만에 여기 또 다시 오네. 오늘은 되게 조용하네. 일단 호텔부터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재밌어서.
저쪽에 앉을 거예요.
아. Metro. Plaza de España. Compro 이쪽 거리는 한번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2018년도에 왔을 때는 main street만 걸어 다녔더니 이쪽도 또 매력적이네. 치킨이 먹고 싶어서 치킨을 선택을 했습니다. 9 하나 9 9유로 짜리. 펩시 no. No. 여기 먹고 치우지도 않고 가는 애들이 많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결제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영수증이 나오고 기다리면 좀 이따 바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받으면 되는 카메라 preparando. 컵을 주면 음료수는 자기가 알아서 따르면 됩니다. 콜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치킨이랑 콜라. 얼마만에 먹어본 치킨인지 모르겠네요. Good. 정말 좋습니다. 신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살 것 같아요. 먹고 싶은 거가 들어가지니까 몸이 활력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KFC 빠모 멋져요. 깔끔하게 모든 걸 다 클리어 했더니 배도 부르고 해피합니다. 역시 잘 먹어야 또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걷다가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